길고 긴 기다림 끝에 1.4 버전의 패치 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1.4 버전의 타이틀은 가방 속 술래입니다. 메인 스토리 5챕터가 추가될 예정이며 신규 콘텐츠인 raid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raid 보상은 다음과 같으며 raid 컨텐츠가 추가됨에 따라 의지 각인 및 증폭이 조금 더 원활해질 전망으로 보입니다. 신규 통찰 재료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추가되는 재료들은 상점 및 재료 선택 상자에도 추가되며 기존 메인 스토리 챕터 내에도 추가될 예정이라 합니다. 주크박스의 신규 애니메이션이 추가되며 데시벨 레벨이 기존 50렙에서 70렙까지 확장됩니다. 확장됨에 따라 레벨 보상도 추가 및 조정한다고 합니다. 1.4 버전은 4월 18일 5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1.4 버전에 새로 추가되는 캐릭터는 정신 천체 딜러인 372와 정신지능 서포터인 식스입니다. 통찰과 공명에 필요한 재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1.4 버전 업데이트 이후 아이템 수급처입니다. 1.4 버전에 추가되는 의지입니다. 침묵과 동경은 추가 행동으로 주는 고정 피해량이 증가하는 의지입니다. 균형을 유지하라는 지혜와 영혼 영감 속성을 가진 캐릭들이 주로 사용하는 의지입니다. 자세한 의지 스펙은 제 유튜브 내 버전별 의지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자동사냥 최적화, 편의성 개선 등의 다양한 소식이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랍니다.
We are here together. Time is now or never.